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글그램, 사진에다가 글 쓰는 앱이고요. 화면에 글그램 터치하셔서 실행합니다. 광고 잘 구분하셔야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뭐 설치하기 나오고 틱톡 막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광고입니다. 광고. 이런 거 광고 보기 싫으시면 여기 와이파이를 끊어버리세요. 모바일 데이터도 끊어버리세요. 그럼 이제 광고가 안 나오죠. 더 이상. 다시 켜볼게요. 껐다가, 자, 껐다가 다시 켜게 되면 네, 광고 안 나옵니다. 네, 이곳에 광고가 표시됩니다라는 곳 있죠. 여기 광고가 더 이상 안 나와요. 자, 여러분들이 처음 글그램 실행하시게 되면 보셔야 할 거는 글쓰기란 글자가 있고 그 밑에 보면 4개가 있어요. 아름다운 배경사진의 글쓰기. 이거는 글그램에서 제공하는 사진을 가지고 사용하는 거고요. 그 컬러 배경의 글쓰기는 그냥 컬러 배경만 있고 거기다가 글자만 넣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내 사진의 글쓰기, 말 그대로 내 폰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사진에다가 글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글그램은 내가 지금까지 글그램에서 만들었던 그런 결과물들이 쭉 나와요. 여기 보시면 두 개 만들었네요. 강사는. 자, 이렇게 두 개 만들었어요. 내가 만든 글그램. 그래서 보시면은 뭐 휴지통이 있고 편집 모양도 있고 공유 있고 다운로드 하는 아이콘이 이게 보이죠. 네, 한 번씩 누르시면 네, 아, 다시 편집할 수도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화살표 누르셔가지고 다시 첫 페이지로 가신 다음에 내 사진의 글쓰기를 누르시면 내 폰에 있는 사진들이 쭉 나오죠. 자, 이 중에서 내가 사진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만드시면 돼요. 제가 하나 선택을 할게요. 자, 그럼 이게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사진을 선택하게 되면 이 사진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쭉 읽으시면 돼요. 1대1 정사각형 사진, 4대5, 5대4 사용자 지정이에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규격으로 만들고 싶으시다 그러면 1대1, 4대5, 5대4 중에 선택하시면 되고 사용자 지정으로 누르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권장드리는 거예요. 사용자 지정, 맨 밑에 사용자 지정 누르시고 여기에서 또 선택할 수 있어요. 예, 아래에 보시면은 정가운데 원본이라고 되어 있죠. 왼쪽에 3대4, 예, 누르면 3대4가 됐죠. 원본이 3대4예요. 그래서 변화가 없는 겁니다. 왼쪽에 1대1 누르면 이렇게 돼요. 자, 오른쪽에 3대2 그리고 16대9 이렇게 됩니다. 영상 만드시는 분, 사진으로 16대9 비율로 영상 만드시는 분은 여기에서 16대9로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죠. 자, 밑에 보면 왼쪽에 크롭하고 오렌지 빛깔이 돼 있잖아요. 이거는 현재 작업하고 있는 게 크롭이라는 거예요. 영어로 써 있는데 그냥 사진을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자르는 걸 말하는 겁니다.
정중앙에 이 동그라미 있고 화살표 모양 있잖아요. 누르시면 이렇게 뭔가요? 회전을 하는 거예요. 로테이션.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로테이션을 합니다. 이렇게 로테이션 하죠. 이런 식으로. 자, 오른쪽에 있는 숫자 90이라고 써 있고 이렇게 원형 모양에 있죠. 이거 돌린다는 거예요. 사진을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 딱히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눌러서 그냥 나갈게요. 나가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로테이션 이제 그만 누르고 rotate 오른쪽에 무슨 사각형 모양 있잖아요. 자, 사각형 모양 누르면은 스케일 말 그대로 확대를 할 거냐 축소할 거냐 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거 쓰셔도 되긴 하는데요. 그냥 직관적으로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사진을 확대했다가 이렇게 기울였다가 하시면서 이렇게 여기서 로테이션 안 되는구나. 여기 자, 아무튼 그래요. 자, 스케일과 로테이션이라는 아이콘은 설명드렸고요. 맨 왼쪽에 다시 크롭 아이콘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그냥 원본으로 누르신 다음에 네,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좀 모으셔가지고 축소를 하시거나 확대를 하시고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사진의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이냐? 맨 위에 보시면 사진 편집이라는 글자가 있고 왼쪽에는 닫기 표시 X 모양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오른쪽은 뭘까요? 네, 오른쪽은 OK 혹은 체크라고도 이해하셔도 됩니다. 체크라는 말은 무슨 의미냐? 이렇게 자르겠다는 거예요. 난 이렇게 자르고 싶어. 그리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고 싶어. 그러면 체크 혹은 확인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되죠. 누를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보시면 터치하여 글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러분들은 저하고 다를 수 있어요. 터치하여 글자를 입력하세요 라는 글자 글꼴이 다를 수 있죠. 자, 그 전에 터치해서 글자를 입력하시기 전에 맨 밑에 스타일과 글꼴 and 크기, 글자색 and 정렬이라고 있죠. 동그라미 3개가. 그리고 좌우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시게 되면 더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있는데 요거 앞에 3개만 할 거예요, 오늘은. 자, 그래서 스타일을 누르셔가지고 스타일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아래 보시면 전체 보기라는 글자 보이시나요? 빨간 글자 전체 보기 누르시고 전체 보기에서 위아래로 쓸어 내리시면 여러 스타일들이 나와요. 그런데 너무 요란한 거 쓰지 마시고요.
자, 선택해 볼게요. 저 이거 선택할게요. 자, 여기 요거 하나 선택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투명도, 뭐 블러, 여러 가지 있는데요. 오늘은 기초만 할 거기 때문에 이거 선택하신 다음에 다 설명을 드릴까요? 네, 맨 위에 오른쪽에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글꼴 선택할게요. 맨 밑에 정중앙에 글꼴. 자, 글꼴도 보시면 전체 보기라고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전체 보기 있죠? 자, 전체 보기 누르면은 이렇게 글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좀 특징이 있다면 여기서부터는 각각의 글꼴에, 자, 각각의 글꼴로 표시가 되어 있고, 각각의 글꼴이 이제 사각형의 위 오른쪽에 보면은 아래 화살표 모양이 있잖아요. 이거는 현재 내 폰에 설치되어 있지 않는 글꼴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글꼴을 사각형을 누르게 되면 그 글꼴을 다운로드 합니다. 자, 제가 스타일리시라는 글꼴을 눌러볼게요. 네, 한 번 더 누를게요. 아, 안 되죠. 왜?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네, 다시 와이파이 연결할게요. 광고가 보기 싫어서 와이파이 연결 안 했는데 연결을 해야겠네요. 자, 됐습니다. 자, 다시 스타일리시라는 글꼴을 내가 누를게요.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를 해요. 한 번 더 누르면 적용이 된 거예요. 아까와 바뀌었죠? 아까 글꼴은 이거였거든요. 근데 이걸로 바뀌었어요. 맨 밑에 보시면은 이제 사각형 큰 게 4개 있잖아요. 내가 좀 전에 사용했던 글꼴은 이렇게 보여줘요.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 아, 내가 예전에 썼던 글꼴이 이렇게 목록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자, 요걸로 할게요. 이걸로 하고 위에 보시면은 크기하고 숫자가 하필이면 18인데요. 그 보면은 동그라미 오렌지색 동그라미 보이시나요? 자, 그 동그라미 잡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져가면 글자가 커지죠? 왼쪽으로 가게 되면 글자가 작아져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게 뭐 하는 건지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글자 크기를 딱 잡으시고 그 다음에 사진 정중앙에 터치하여 글자를 입력하세요 라는 글자를 손으로 터치하면 이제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글자 입력할 수 있죠? 그래서 저 타이핑 할게요. 그냥 음성으로 입력할게요. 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네, 입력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맨 위에, 자, 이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글자 색과 정렬을 바꿀 수 있어요. 아래 보시면은 동그라미 3개 중에 오른쪽에 있는 거죠. 자, 글자색 바꿀 수 있는데 정렬도 있고요. 글자색은 가급적이면 하얀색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굳이 바꾸시겠다면 여기 누르셔가지고 바꾸시면 돼요. 바뀌죠? 글자 색이. 네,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뉴에 정렬이라고 있잖아요. 정렬이 현재 가운데 맞춤이에요. 왼쪽 누르면 왼쪽 맞춤, 오른쪽, 오른쪽 맞춤. 정중앙이 제일 낫죠? 네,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면 돼요. 자, 메뉴의 오른쪽에 확인 글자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글자 위치 바꾸고 싶은데요. 그러면 사진 중앙에 있는 사진 중앙에 있는 글자 잡으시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딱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 글자가 좀 커가지고 놓을 수 있는 뭐 여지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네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맨 위에 오른쪽에 저장 글자 누르시고, 자, 와이파이 켰잖아요. 이런 거 나오면 내가 만든 글그램에 추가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추가가 돼요. 다시 보지 않겠다. 이 알림창을 그러면 다시 보지 않음을 누르시고, 할 때마다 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 X, 예, 닫기 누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광고예요. 광고. 배민커넥트 이런 거. 밑에 보시면 스마트폰 저장, 공유하기, 홈 화면으로 이동 있죠? 자, 스마트폰 저장 누르면 스마트폰에 저장이 돼요. 저장하였다고 또 알려주네요. 확인 누르시고, 자, 이제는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할게요. 맨 아래에 홈 화면으로 이동 글자 누르셔도 되고, 위에 오른쪽에 홈, 집 모양 있죠? 집. 네, 집 모양을 누르셔도 돼요. 자주 물어보네요. 네, 홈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제는 글그램을 내리시고요. 갤러리에 가셔서, 저는 LG폰이라서 그런지 글그램이라는 앨범이 생겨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라는 사진에다가 글자를 넣은 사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